그 맑은 물가의 그 호반에서 그 매일 아침 그 풍수기원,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을 할 수 있어서 또 저 개인적으로도 큰 그 영광스럽게 이 순간을 또 이 시간을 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게 모두 또 여러분들 덕택이니까요. 저는 그 한눈 팔 시간이 없죠. 이 기원에 그 집중을 해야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그 빠른 시간 내에 그 신속하게 소망하는 그런 금전운이 또 크게 그 풍요의 그 강물처럼 또 열리기를 또 그렇게 그 만들어야죠. 우리의 그 원력을 모아서요. 이런 그 아름다운 이 호반의 그 물가의 그 원력, 또 금전운, 또 이 재물운은 결국 우리가 그 비록 떨어져 있지만은 서울이건 부산이건 울산이건 광주건 대전이건 우리 마음속에 항상 이 호반을 그 생각하고 또 품을 수 있다면 이 호반의 주인공은 그 순간만큼은 우리들의 것이 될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항상 그 오전 시간에요. 특히 그 진시에 제가 나와 있잖아요. 그래서 진시라고 하는 오전 뭐 일곱 시, 여덟 시 정도에 다 끝나니까요. 그 순간만큼은 저와 함께 마음을 또 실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그 우리가 한 사람이 드는 것보다 두 사람, 또 열 사람, 백 사람이 들면 낫잖아요. 특히 그 상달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. 상달에 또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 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많이 그 참여해 주십시오. 저런 그 상서로운 그 서설의 암시는 우리가 또 크게 그 돈복을 충전받고 수혈받기 아주 유리한 그런 풍수 환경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거든요. 하늘에서 그 금전가루를 뿌려주고 돈복의 암시를 줬는데, 돈복의 그 힌트를 줬는데 우리가 그냥 또 스쳐갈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 많이 그 참여들 해주신다면 저희 채널의 그 성장에도 크게 도움이 될 뿐더러 저는 더욱 그 분발할 또 자극이 됩니다. 그래서 돈복 터지는 생활 풍수를 지향하는 그 우리들의 그 생일이라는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요. 오늘은 그 우리들 생일이나 마찬가지입니다. 풍수라는 게 그 풍수지리의 그 약자고, 우리가 그 풍수지리라고 하는 그 자연 환경에서 그 긍정적인 그 돈복의 에너지를 그 찾아보자는 것이잖아요. 결국 그런 의미에서 이 서설이 내린 오늘은 바로 우리들 생일이나 마찬가지죠. 적어도 우리가 마음속에 돈복 터지는 그 풍수, 생활 풍수를 지향한다면 말이죠. 하늘을 써내린 그 눈가루도 결국 그 오행 수의 속성이니까요. 풍수의 그 수의 그 한 축을 이루죠. 그런데 그 눈가루라는 게 그냥 내릴 수 없잖아요. 바람의 힘을 빌리잖아요. 결국 그 바람이라는 건 풍수의 그 풍자 아닙니까? 결국 눈이 내린다는 것, 그 상서롭다고 하는 그 상달에 내린 이 서설을 우리가 그냥 놓쳐서는 안 되죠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꼭 돈복 터지는 이 풍수기원 또 많이들 그 참여들 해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영상 전문가가 아니라 이 호반의 아름다운 이 서설 내린 이 풍경을 더 멋있게 담아야 되는데요. 그런 어떤 제약의 한계 때문에 좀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데요. 여러분들에게 이 풍경을 온전히 그 배달을 못 해드리는 그 마음이 좀 안타까운데요. 한마디로 그냥 죽여줍니다. 죽여줘. 날이 쌀쌀해도 이 숙소에 가고 싶지가 않은 제 발을 자꾸 그 붙잡는 그런 그 풍경들인데요. 그런 풍광입니다. 아름다운 멋진 풍광인데요.
그래도 저는 그 숙소에 가서 또 영상 빨리 올려드려야 되니까요. 그리고 또 오늘 그 열 장 또 구매를 해서 붙이게 되니까요. 하루에 그 열 장씩도 붙이게 됩니다. 그리고 어, 월화 수목까지만 그 등기를 붙일 수 있게 돼요. 제 입장에서는. 왜 그러냐면 금요일 날 붙이는 그 빠른 등기는 아무런 그 의미가 없더라고요. 토요일 날 그 배달이 안 되니까. 제가 일부러 그 빠른 등기를 저는 선호하거든요. 다음 날 받으실 수 있도록. 이번에 그 로또 선정되신 분들 그렇게 그 배송을 해드리니까요. 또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. 어, 월, 화, 수목만 제가 그 우체국에 가서 빠른 등기로 붙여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은 그 풍수의 그 생일날이나 마찬가지입니다. 풍수 생일 그 축하해 주십시오. 대자연의 그 생일이나 마찬가지입니다. 이런 서설에, 이런 그 서설이 내린 날은요. 제가 그 혀가 자꾸 꼬이는 거 보니까 빨리 숙소로 가라는 그 신호 같습니다. 여러분 그 내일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